디즈니랜드는 한때 거대한 용을 피해 질주하는 롤러코스터를 만들려고 한 적이 있습니다. 빌런 롤러코스터를 생각하기도 했었고 일본 후지산을 재현해 그 속을 질주하는 롤러코스터도 계획에 있었죠. 하지만 모두 포기했습니다. 대부분 돈 때문이었죠. 디즈니 하면 돈 걱정 없을 것 같지만 사실 디즈니도 돈 때문에 포기한 놀이기구 프로젝트가 여럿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즈니가 포기한 역대 롤러코스터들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 LA 디즈니랜드에 가면 인디아나 존스 어드벤처라는 놀이기구가 있습니다. 지프차를 타고 신전 내부를 질주하는 놀이기구인데 무척 격렬하고 재밌죠. 천구백구십오 년에 오픈한 이 놀이기구는 지금까지도 그 인기가 어마무시한데요. 그 규모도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사실 이 놀이기구 원래 계획은 더 대단했습니다. 영화 인디아나 존스가 이 편까지 흥행에 성공하면서 디즈니는 인디아나 존스 관련 아이디어를 냅니다. 거대한 인디아나 존스 구역을 만들어서 네 개의 놀이기구를 한데 버무려보자는 아이디어가 나온 거죠. 이름하여 인디아나 존스와 잃어버린 탐험이란 이름까지 붙였습니다. 놀이기구 하나의 이름이라기보다는 이 구역을 지칭하는 이름이었죠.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에 나올 법한 신전을 만들고 그 신전 주변으로 놀이기구 네 개가 서로 어울리게끔 배치가 되는 계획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려진 그림을 보면 놀이기구가 여러 개 어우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 롤러코스터입니다. 광산 열차를 타고 신전과 그 주변 동굴 안을 질주하는 컨셉이었죠. 인디아나 존스 투를 보면 광산 열차를 타고 추격전을 벌이는 장면이 있는데 이걸 놀이기구로 옮겨보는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놀이기구, 지프차를 타고 신전과 동굴 일대를 질주하는 놀이기구인데요. 이건 영화 일 편에 나오는 큰 바위에 쫓기는 장면을 간접 체험해보는 놀이기구로 기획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디즈니랜드에는 이미 정글 크루즈란 놀이기구가 있었는데요. 보트를 타고 정글 곳곳을 탐험하는 놀이기구죠. 이 놀이기구를 리뉴얼해서 인디아나 존스와 잃어버린 탐험 구역에 녹여내는 아이디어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려진 또 다른 이미지를 보면 여기에 롤러코스터가, 여기에 지프차 놀이기구가, 여기에 정글 크루즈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이 기차 놀이기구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디즈니랜드를 한 바퀴 도는 기차 놀이기구 또한 예전부터 있었는데 디즈니랜드 레일로드입니다. 이 기차가 리뉴얼 과정을 거쳐 인디아나 존스와 잃어버린 탐험 구역을 지나가도록 만드는 거였죠. 인디아나 존스와 어울리는 롤러코스터도 있고 지프차도 있고 보트도 있고 기차도 있는 겁니다. 네 개의 놀이기구가 미스터리한 신전과 동굴 그 구역을 공유하면서 조화롭게 운영되는 모습은 생각만 해도 너무 멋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아이디어는 무산되었습니다. 왜 무산되었을까요? 그 당시에 함께 검토되던 놀이기구가 바로 스플래시 마운틴이었는데요. 지금은 공주와 개구리 테마로 바뀐 후름라이드 놀이기구입니다. 당시 디즈니는 이 두 아이디어 중 예산이 그나마 좀 덜 들어가는 스플래시 마운틴을 선택했고 인디아나 존스와 잃어버린 탐험은 그 계획이 취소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지프차를 타고 질주하는 놀이기구 아이디어는 되살아나 지금의 인디아나 존스 어드벤처가 되었습니다. 그림 속에 있던 정글 크루즈와 디즈니랜드 레일로드는 원래도 운영되던 것이나 인디아나 존스와 연결은 되지 못했죠. 그렇다면 롤러코스터는 파리 디즈니랜드와 도쿄 디즈니시의 롤러코스터로 재탄생되었습니다. 당시에 생각했던 모습과는 많이 바뀐 형태이긴 하지만 어떻게든 한 번 낸 아이디어를 써먹은 것 같죠? 만일 인디아나 존스 롤러코스터가 진짜 이런 모습으로 지금까지도 운영되고 있다면 인기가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미국 올랜도 디즈니월드에 가면 애니멀 킹덤 파크가 있습니다. 동물을 테마로 하는 디즈니 테마파크죠. 사실 이 파크가 처음 계획되었을 때는 지금과는 조금 다르게 실존하지 않는 상상 속 동물들을 테마로 하는 공간과 놀이기구들도 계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로고에 상상 속 동물 드래곤이 그려져 있기도 하죠. 실현되지 못했던 테마구역은 비스틀리 킹덤이라고 해서 상상 속 동물들을 테마로 하는 공간이었습니다. 가령 유니콘을 만나보는 공간도 만들려고 했었고 영화 환타지아 속 세계를 경험해보는 어트랙션도 만들고자 했었죠. 그리고 여기 심상치 않아 보이는 탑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이번에 얘기할 롤러코스터죠. 이름하여 드래곤 타워라고 불을 내뿜는 사악한 용이 있는 탑 내부를 질주하는 롤러코스터였습니다. 거대한 탑에 보물이 숨겨져 있는데 이걸 지키는 건 사악한 용, 보물을 갖고 싶었던 박쥐떼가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우리가 가마솥 디자인의 롤러코스터를 타고 질주하며 박쥐떼를 돕는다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계획으로는 서스펜디드 롤러코스터, 즉 매달려서 타는 롤러코스터를 염두하고 기획되었다고 하는데요. 비스틀리 킹덤 테마구역 전체가 진행을 하지 않기로 하면서 이 롤러코스터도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전세계 디즈니랜드 그 어디에도 매달려서 타는 롤러코스터는 없는데요. 이때 드래곤 타워가 생겼다면 지금까지도 꽤나 사랑받았을 것 같죠? 이, 삼 년 뒤에 몬스터 주식회사를 테마로 하는 매달려서 타는 롤러코스터가 디즈니 역사상 처음 생긴다고 하는데 어쩌면 그 계획은 드래곤 타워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건 아닐까 싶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올랜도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듀얼링 드래곤이란 이름의 롤러코스터가 있었는데요. 불과 얼음을 대표하는 두 드래곤이 싸우는 느낌으로 두 대의 롤러코스터가 교차하면서 질주하는 롤러코스터였는데 그 당시 드래곤 타워를 기획했던 디즈니 직원들이 유니버셜 스튜디오로 이직하면서 만든 게 듀얼링 드래곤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한 이야기죠. 지금은 대대적인 리뉴얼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디즈니월드 애니멀 킹덤에는 공룡 테마구역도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는데 공룡 화석을 발굴하는 현장을 재현한 느낌이었죠. 그런데 그 옛날 이 공간을 그린 이미지를 보면 이곳에도 롤러코스터 계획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름하여 에스커베이터란 이름으로 개발되던 롤러코스터인데 발굴자 혹은 굴착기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룡 화석을 발굴하는 직원들이 이곳을 찾은 관광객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탄광열차를 개조한 놀이기구를 만들었고 우리가 그걸 탄다는 컨셉이었죠. 그래서 롤러코스터를 타고 거대한 공룡뼈 사이를 질주하기도 하고 직원들이 폐기물로 만든 거대한 공룡 조각상 옆을 질주하는 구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타임머신 기능이 있는 지프차를 타고 공룡들이 살던 시대로 가서 격렬한 모험을 즐기게 된다는 설정의 놀이기구도 기획 중이었고 예산과 여러가지 문제로 하나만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서 에스커베이터 롤러코스터를 포기, 디즈니는 시간여행 지프차를 선택하게 되죠. 시간여행 지프차 놀이기구는 현재 다이노소란 이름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어느덧 세월이 흘러 이제는 이 놀이기구도 이천이십육 년 초에 운영을 종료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질 예정입니다. 다른 신규 놀이기구에게 자리를 비켜줄 예정이죠. 에스커베이터 롤러코스터가 생겼다면 지금까지도 인기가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하네요.
디즈니라고 해서 늘 그럴듯한 아이디어만 나오느냐? 그건 아닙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멋있고 재미있을 것 같지만 또 어떻게 생각하면 다소 황당한 아이디어도 나올 때가 있었죠. 올랜도 디즈니월드에 가면 세계 곳곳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가령 미국관, 독일관, 영국관 같이 말이죠. 이 중에 한국관도 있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한국관은 아직 없고 일본관은 있습니다. 지금 일본관에 가면 실제로는 없는데 그 과거에는 이렇게 가짜 후지산을 만드는 아이디어도 검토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후지산 내부에는 이런 롤러코스터가 질주하는 아이디어도 있었다고 하네요. 미국 디즈니랜드에 가면 이렇게 봅슬레이를 타고 설산을 질주하는 롤러코스터 매터호른 봅슬레이가 있는데 이 후지산 롤러코스터도 봅슬레이 롤러코스터와 비슷한 느낌으로 기획이 진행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질주하면서 고질라를 본다든가 일본 도깨비 오니를 마주하게 되는 구간도 고려가 되었죠. 하지만 이 후지산 롤러코스터 계획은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당시 디즈니 스폰서 중 하나인 코닥이 경쟁사인 후지필름이 생각난다며 이 계획을 반대했다고 하는데요. 그 옛날 후지필름 로고가 이랬으니 반대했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믿거나 말거나 한 이야기고 여러 문제도 있었을 거고 예산 문제도 있었기에 실현되지 못했을 겁니다. 그 후지산 안에 롤러코스터뿐만 아니라 일본 기차인 신칸센을 타고 창밖으로 일본 풍경이 지나가는 시뮬레이터 놀이기구를 만드는 것도 아이디어 중 있었다고 하네요. 일본 후지산 롤러코스터 만일 있었다면 재미있었을까요? 앞서 언급한 미국 디즈니랜드의 매터호른 봅슬레이는 롤러코스터를 타고 설산 내부를 질주하는 롤러코스터인데요. 천구백오십구 년에 오픈한 건데 지금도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죠. 그 롤러코스터가 위치한 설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산이 생기기 전에 디즈니는 사실 다른 컨셉의 롤러코스터를 기획했었습니다. 바로 사탕으로 만든 산, 락캔디 마운틴이었습니다. 인디아나 존스 사례가 그러했듯이 이름 자체가 롤러코스터 이름은 아니고 이 산을 지칭하는 이름이었습니다. 각종 캔디와 막대사탕 그리고 솜사탕 등으로 만들어진 산을 재현해 그 안에 어울릴 법한 여러 개의 놀이기구를 만드는 프로젝트였죠. 디즈니 영화 덤보를 보면 서커스 열차 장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서커스 열차를 재현한 롤러코스터가 이 캔디산을 질주하도록 만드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움직이는 보트를 타고 캔디산 밑에 위치한 동굴을 통과하는 놀이기구도 기획했죠. 뿐만 아니라 캔디산 내부에는 오즈의 마법사 테마의 놀이기구가 위치하는 것도 아이디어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실제 사탕을 이용해 산을 만들 생각을 했었는지 여러 실험을 하다가 유지가 어려울 것 같다는 판단에 이 프로젝트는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이때 나온 아이디어가 모두 실현되지 못한 건 아닙니다. 몇 가지는 다른 모습으로 실현이 되었죠. 영화 덤보에 나오는 서커스 열차는 이렇게 재현되어 지금까지도 운영되고 있고, 천천히 움직이는 보트를 타는 놀이기구는 디즈니 영화 속 장면들을 동화책처럼 보는 어트랙션으로 변경되어 지금까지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탕산은 만들어지지 못했지만 그 형태는 참고가 되어 지금의 매터호른 봅슬레이 설산이 그 영향을 많이 받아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LA 디즈니랜드에 가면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란 이름의 테마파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파크 안에는 거대한 호수를 주변으로 다양한 놀이기구들이 위치한 테마구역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운영되는 미친 대관람차가 있고 인크레더블을 테마로 하는 급발진 롤러코스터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모습이 되기 전에는 이런 모습으로 완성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미키 얼굴을 한 미친 대관람차 옆에는 미키 손이 대관람차를 돌리듯이 움직이도록 기획되었고, 낙하산을 타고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놀이기구 아이디어도 있었으며, 보트를 타고 호수로 떨어지는 후름라이드 놀이기구 아이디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 여기에 롤러코스터 계획도 있었죠. 이 롤러코스터는 바로 빌런 롤러코스터였는데요. 디즈니 빌런을 테마로 하는 롤러코스터가 만들어질 뻔했죠. 이 테마구역 입구 자체가 인어공주 속 빌런 우슬라의 거대한 입을 통과해야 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평소에 디즈니 빌런을 좋아한다면 굉장히 관심이 갈 만한 아이디어죠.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 롤러코스터 입구인데, 마치 디즈니 빌런 중 한 명인 크루엘라의 품 안으로 들어가는 듯한 입구를 통과해야 했습니다. 타게 되는 열차는 기괴하게도 헤라클레스에 나오는 빌런 하데스 모양으로 디자인되고, 출발할 때 위를 보면 백설공주 속 마녀가 열차를 조종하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었죠. 급발진 구간에서는 환타지에 나오는 빌런 체르나보그의 입속으로 들어가는 컨셉이었고요. 질주하는 도중에 통과하게 되는 터널은 알라딘 속 빌런인 자파가 변신한 거대한 뱀 입으로 들어가도록 기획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산 문제 때문에 이 테마구역을 이렇게 발전시키는 프로젝트 자체가 취소되었고, 그래서 빌런 롤러코스터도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디즈니가 작년에 올랜도 디즈니월드에 빌런 테마구역을 새롭게 만들 거라는 내용을 거의 이십여 년 만에 발표했는데요. 이때 공개된 그림을 보면 빌런 롤러코스터가 그려져 있어서 이십 년 전에 실현되지 못했던 빌런 롤러코스터가 곧 생길 듯 합니다. 디즈니 빌런 좋아하는 분들 계시죠? 이런 롤러코스터가 실제로 생겼었다면 타보고 싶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느낌을 남겨주세요. 프랑스 소설가 쥘 베른을 아시나요? 해저 이만리, 저니 투 센터 오브 디 어스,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 지구에서 달까지 이 모든 소설을 쓴 사람입니다. 디즈니를 잘 아는 분이라면 디즈니가 유독 쥘 베른 소설을 좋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될 텐데요. 아무래도 쥘 베른 소설이 대다수 모험과 탐험을 주제로 하다가 보니까 디즈니와 결이 잘 맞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어느 정도였냐면 해저 이만리에 나오는 잠수함을 직접 타보는 놀이기구가 디즈니월드에 실제로 운영될 정도였죠. 그런데 이 놀이기구가 운영을 종료하게 되었고 디즈니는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쥘 베른 소설을 테마로 한 놀이기구를 말이죠. 그래서 그의 소설에 등장하는 화산을 만들고 그 화산 내부를 질주하는 롤러코스터를 생각하게 되는데, 기존의 잠수함 놀이기구가 있던 자리에 화산을 만들기에는 좁아서 다른 자리를 고려하게 됩니다. 자리를 옮기는 것까지 고려하는 시기에 디즈니는 새로운 영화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바로 쥘 베른 소설에서 영감을 받은 새 애니메이션 아틀란티스 잃어버린 제국이었습니다. 새 영화도 개봉을 앞두고 있겠다. 쥘 베른과 연관성도 있겠다. 화산 롤러코스터에 이 영화를 연결시키기로 하죠. 이름하여 파이어 마운틴이라는 롤러코스터였습니다. 설정은 영화보다 이 년 뒤로 우리가 새롭게 개발된 차량을 타고 무서운 화산을 지나 아틀란티스를 직접 보러 간다는 모험 이야기였죠. 하지만 어떤 사고로 인해 차량에 들어가지 말아야 할 용암이 가득한 화산 내부를 아슬아슬하게 지나가게 되고 이를 피해 질주하게 된다는 게 이 롤러코스터의 컨셉이었습니다. 디즈니 놀이기구들은 늘 위기가 있고 그 위기를 극복하면서 끝나죠. 하지만 영화가 생각보다 흥행하지 못했고 그 당시에 구일일 테러까지 겪으면서 관광산업이 침체되자 이 프로젝트는 자연스럽게 취소되었습니다.
신기한 건 이 롤러코스터는 일반적인 롤러코스터처럼 출발했다가 용암 가득한 곳에서는 매달린 형태로 바뀌는 롤러코스터로 개발이 되려고 했는데, 이렇게 중간에 변신하는 롤러코스터는 특이한 아이디어라 실제로 생겼다면 엄청 재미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앞서 몇 가지 사례를 본 것처럼 디즈니는 한번 생각한 아이디어를 그냥 버리지 않고 재활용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 화산 롤러코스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쿄 디즈니시에 있는 저니 투 센터 오브 디 어스도 화산 내부를 구경하다가 예기치 못한 사건으로 위기에 빠지면서 질주하는 놀이기구인데요. 바로 이 파이어 마운틴의 영향이 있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디즈니의 쥘 베른 사랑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예 쥘 베른 세상을 테마구역으로 만들 생각도 했죠. 바로 파리 디즈니랜드입니다. 쥘 베른이 프랑스 소설가니까 당연히 파리 디즈니랜드에 쥘 베른 세상이 만들어져도 이상하지 않죠. 디즈니가 또 쥘 베른을 좋아하니까요. 이건 바로 디스커버리 마운틴입니다. 이 산처럼 생긴 건물 안에 여러 개의 쥘 베른 관련 놀이기구들이 위치하게 되는 거였죠. 여기서 디즈니랜드 좀 다녀보신 분들은 어? 스페이스 마운틴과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맞습니다. 지금 파리 디즈니랜드에 있는 롤러코스터 건물과 상당히, 아니 완전히 똑같은 것을 알 수 있죠. 차이가 있다면 원래 계획은 더 큰 규모로 지어지고 그 안에 롤러코스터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놀이기구가 들어가는 거였습니다. 해저 이만리 속 잠수함을 체험해보는 어트랙션과 엘리베이터인지 드롭타워인지 알 수 없는 놀이기구도 그려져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구에서 달까지 이 소설을 테마로 하는 롤러코스터도 기획되었죠. 재미있는 놀이기구 아이디어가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바로 이 놀이기구입니다. 이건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 미끄럼 타듯이 떨어지는 놀이기구인데요. 이런 놀이기구가 들어가는 것도 아이디어에 있었던 것 같네요. 해저 이만리 잠수함 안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레스토랑도 계획에 있었습니다. 디스커버리 마운틴은 실제로 만들어지기까지 했는데 그 내부는 채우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파리 디즈니랜드가 오픈하고 삼 년 뒤에 디스커버리 마운틴이 오픈하는 걸로 공사가 진행 중이었는데 파리 디즈니랜드 인기가 너무 없어서 오픈하고 삼 년 동안 쓰라린 경험을 하고 있었거든요. 할 수 없이 예산을 줄여야 하는 상황이었고 디스커버리 마운틴은 예정대로 오픈했지만 공사 중에 그 내용이 축소되어 롤러코스터 하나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디스커버리 마운틴이라는 이름도 추후에는 스페이스 마운틴으로 변경되면서 디스커버리 마운틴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결국 롤러코스터가 생기긴 생긴 거니까 디즈니가 포기한 사례는 아닐 수 있겠네요. 다만 그 규모가 좀 바뀌고 원래 계획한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사례로 넣어봤습니다. 이때의 아이디어들은 변형되어 도쿄 디즈니시에 많이 반영된 것 같은데요. 도쿄 디즈니시에는 쥘 베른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어트랙션들이 두 개나 있는 만큼 그 영향이 어느 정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에서 언급한 실현되지 못한 디즈니 롤러코스터 중 딱 하나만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어떤 롤러코스터를 타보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